화염, 예, 화염 전파, 연소 불꽃, 이런 색상 우리 외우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 기술사는 이거 다 안 외워도 되는 거예요. 몇 개 외워서 사용하면 돼요. 얘가 이제 fire plume인데요. 이 fire plume은 연소 화염 영역, 간헐 화염, 부력 plume 영역이 있어요. 연소 화염 영역은 이 부분은 여기서 요만큼은 화염이 계속 존재하는 거예요. 간헐 화염 여기까지는 이게 불꽃이 있다가 없다가 있다가 없다가 이런 거 있죠. 어떨 때는 있고 어떨 때는 없고 여기는 계속 불꽃이 있는 거예요. 그 이 부분은 불꽃이 어때요? 부력 plume 영역은 계속 없는 겁니다. 그래서 불꽃의 존재 여부를 봤을 때 얘는 없다, 세모다, 있다가 없다가 한다. 얘는 항상 O다. O, 세모, X. 이게 이제 불꽃으로 본 모습이고요. 온도로 보면 어떻게 되냐. 얘는 여기에서 여기로 가면 갈수록, 여기에서 여기로 가면 갈수록 온도가 여기가 높아요? 여기가 높아요? 당연히 여기가 온도가 높죠. 그래서 우리 촛불 끌 때 어떻게 꺼요? 여기 잡아서 꺼요? 여기 잡아서 꺼요? 안 꺼봤어요? 여기 잡으면 안 뜨거워요. 여기는 공기가 많이 들어가는 쪽이거든요. 여기는 나가는 쪽이고, 열이. 그렇다고 손 대지 마시고. 온도가 낮고 높아요. 여기는 온도가 어때요? 여기는 여기와 여기는 온도가 같아요. 그리고 여기보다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여기보다 온도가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온도가 이제 낮아집니다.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다가 온도가 일정하다가 온도가 낮아집니다. 온도가 하강합니다. 부피는 어떻게 되죠? 부피는 당연히 줄어들죠. 그러면 밀도는 어때요? 밀도는? 예, 커지죠. 그럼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밀도가 크니까 속도는 어떨까요? 속도, 이동 속도 낮아지죠. 무거우니까. 부피가 어때요? 얘는 일정해요. 그럼 밀도가 어때요? 또 일정해요. 속도가 어때요? 또 일정합니다. 이, 이해되세요? 얘는요, 이제 거꾸로죠. 증가됩니다. 그럼 부피가 어떻게 해요? 예, 증가되고. 그 다음에 밀도는 작아지고. 그러면 가벼우니까 어떻게 해요? 속도는 빨라지는 겁니다. 이동 속도 얘기하는 거예요. 이동 속도. 이것들이 이제 세 개를 비교한 핵심 부분이 되는 거죠. 유체하고도 관계가 있어요. 온도가 올라가니까 부피는 팽창하죠. 밀도는 뭐예요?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작아지죠. 가볍죠? 가벼우니까 속도는 빨라지는 겁니다.
전도 어디서 발생을 하죠? 고체 내부에서. 대류 어디에서? 유체, 유체는 액체와 기체를 유체라 하죠. 액체는 압축성, 비압축성. 비압축성 유체를 하고 기체는 압축성 유체를 하죠. 복사는 고체, 액체, 기체를 필요하지 않습니다. 진공 상태에서 열전달이 가능하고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 외우고 계시죠? 이런 거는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외워서 쓸 정도가 돼야 됩니다. 자, 연기의 성상. 성상이다 그러면 연기의 성질이란 얘기인데 광의의 협의회. 이것도 연기에 대한 성상 설명해 주는 겁니다. 연기란 뭐냐? 이게 연기의 성상이에요. 고체 미립자, 액체 미립자가 연기다. 그리고 광의의 연기는 고체 미립자, 액체 미립자, 연소가스, 공기 이 네 개를 합친 거를 연기라고도 한다. 그죠? 자, 연기의 농도 표시 방법은요. 절대 농도, 입자 농도, 중간 농도, 상대 농도, 감광계수, 가시거리, 눈으로 보여요, 안 보여요? 얼마나 이제 볼 수 있느냐 또는 안 보이느냐 이 정도를 가시거리라 하죠. 감광계수와 가시거리의 관계 다들 아실 거고요. 건물 내 미숙지자의 피난 한계 농도, 건물 내 숙지자의 피난 한계, 이 두 개는 특히 중요합니다. 감광계수와 가시거리, 비례의 반비례? 반비례의 그림을 나타내죠. 이렇게 외웠으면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거예요. 이것도 사실은 두 번 써먹은 거잖아요. 똑같은 내용인데 표현 방식이 다른 거죠. 그죠? 괜찮죠? 자, 감광계수 공식을 외워서 설명을 하시면 되고, 광학밀도 마찬가지. 가시거리, 건물 내 연기유동인데 연기가 수평이 빨라요? 수직이 빨라요? 당연히 수직이 빠르죠. 그럼 얼마나 빨라요? 수평은 영 점 오에서 일 미터 per sec. 수직은 수평 방향의 삼 내지 오 배인 이 내지 삼 미터 per sec. 수직 중에 또 계단실이라는 게 있거든요. 계단실은 얼마라고 알려져 있어요? 삼 내지 오, 오, 아시는 분이 계시네요. 삼 내지 오 미터 per sec. 계단실은 특히 더 빠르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계단실로의 연기 침입을 철저히 차단해야 되는 거죠. 연기 유동 원인 중요합니까? 안 중요해요? 종류, 제목 이런 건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외우셔야죠? 외우시기 바라고. 여기에 보게 되면 굴뚝 효과라는 게 있어요. 굴뚝 효과. 스택 이펙트 자주 나오는데요. 되게 중요한 게 요즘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원체 낼 게 많으니까. 소방 전체가 범위인데 나오면 얼마나 자주 나오겠어요. 그죠?
굴뚝을 높게 세웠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배출 속도가 빨라지죠. 배출이 되면 공기가 연소의 장으로 들어오는 공기가 어떻게 해요? 배출을 하니까 쫙쫙 배출하니까 이쪽으로 또 들어와야 배출이 되고 들어와야 배출이 되잖아요. 배출하면 그만큼 안 들어오면 여기가 진공 형성이 되는데 어떻게 계속 배출이 돼요? 그죠? 배출 속도가 빠르다는 거는 공기의 공급 속도가 빠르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잘 타겠죠. 위험합니다. 그죠? 나중에 계산 문제 있는데요. 브이에스는 연기 속도는 루트 이지 감마 S분의 감마 A 마이너스 감마 S 뭐예요? H요. 이 H가 뭐예요? 굴뚝 높이요. 루트 H에 비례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굴뚝을 일 미터 있다 그러면 루트 일인데 굴뚝 높이를 구 미터 있다 그러면요. 루트 구니까 몇 배 빨라져요? 일에 비해서 삼은 세 배 빠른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굴뚝을 하면 굴뚝 짓느라고 돈은 많이 들어가지만 연소가 불완전 연소예요? 완전 연소예요? 완전 연소에 가까워져서 예, 연소 효율이 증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 굴뚝을 세워놓으면 계속 연료가 연소 효율이 증가되니까 절감이 되는 거예요. 연료가. 굴뚝을 세우면 비용이 오히려 절감이 됩니다. Stack effector 인자들 외우셔야 되고, 여기 이제 연통의 높이 있죠? 연통 내부에 거칠기. 이 거칠기 있으면 연기 잘 배출 안 되잖아요. 에이에이치유가 뭐예요? 공기 조화기. 공조기라고 줄여서도 얘기하죠. Air Handling Unit를 얘기하고. 자, 화재 진행 방향에 따른 적용 감지기인데요. 화재 초기와 훈소는, 화재 초기와 훈소는 무슨 차이가 있냐? 예, 훈소는 연기 입자가 커요, 작아요? 큰. 그래서 큰 연기, 작은 연기. 그리고 얘는 화염, 얘는 열. 연기, 화염, 열인데 작은 연기, 큰 연기. 작은 연기는 뭘로? 이온화식 감지기, 큰 연기는 광전식 감지기인데, 그러면 에이에스디, 즉 공기 흡입형은 무슨 연기냐? 얘는 어마어마하게 작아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연기, 눈에 보이는 작은 연기, 눈에 보이는 큰 연기. 얘가 뭐라고요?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 연기. 또 검출을 해요. 자, 발연계수. 공식 외시고, 발연계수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들, 요인들 외시고, 그리고 나중에 뭐야? 재료의 종류 및 크기 설명하고, 각 재료의 조성, 첨가물의 온도, 산소, 요 밑에 이제 설명하면 소설처럼 되는 거예요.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하지? 그 여러분의 숙제예요. 쓸 거 없으면 첨가물의 유무 및 종류에 대해서 쓸 말이 없다. 그럼 몇 줄 썼어요? 제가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아무거나 쓰면 된다고. 자꾸 반복하다 보면 쓸 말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반복을 하라는 거고요.
이런 건 이제 키워드니까 외워야죠. 자, 연소상의 문제점인데 얘가 뭐예요? 역화. 역화는 노즐 속으로 타는 현상이죠. 그러면 왜 이게 노즐 속으로 타요? 뭐가 작기 때문에? 연소 속도가 빠르고 방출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얘는요, 연소 속도가 느리고 방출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불꽃이 어떻게 해요? 떨어져서. 그죠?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여기에 보게 되면 일 차 공기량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일 차 공기, 이 차 공기가 뭐예요? 배관을 통해서 노즐로 공급되는데 배관을 통해서 같이 가연물과 공기를 섞어서 예혼합 상태로 공급하는, 예혼합을 시켜서 공급하는 그 공기가 일 차 공기. 그리고 노즐 주변에서 확산연소, 그죠? 이런 개념으로 공급되는 게 뭐예요? 이 차 공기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일, 이 차는 뭐일 때 개념이에요? 예혼합 연소일 때 개념이에요. 그 도시가스 있죠? 도시가스는 메탄 백 퍼센트 아니에요. 메탄에다가 뭐를? 공기를 혼합해서 공급합니다. 그래서 그게 일 차 공기, 주변에서 공급되는 거, 이 차 공기 이렇게 나눠지는 겁니다. 고분자 화합물은 분자수가 많은 가연물, 얼마 이상인, 만 이상인 가연물. 그래서 종류가 보면 열경화성 수지, 열가소성 수지, 석유, 천연자원으로부터 이루어지는 뭐야? 이런 합성 섬유, 합성 고무 이런 것들이 다 무슨 가연물이에요? 고체 가연물들. 이런 것들이 다 뭐라고요? 고분자 화합물이에요. 그러면 고분자 화합물 반대는 뭐예요? 분자수가 작은 화합물. 분자수 작은 화합물은 뭘까요? 대표적으로. 기체죠, 기체. 기체 가연물. 고체 반대 뭐예요? 기체죠. 저분자 화합물 이런 말을 쓰지를 않아요. 굳이 쓰자면 기체 가연물은 이제 저분자 화합물, 고체 가연물을 고분자 화합물. 쉽게 쉽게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쉬운 거를 발견하는 게 참으로 어렵죠. 어려운 말을 써가지고 어려운 말을 외워서 남한테 설명하는 게 유식한 겁니까? 어려운 거를 쉽게 풀어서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유식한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다 쉬운 거라고 그러죠.